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할리데이비슨 팻밥 114 모델입니다. 그럼 바로 영상으로 보시죠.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좋은 바이크, 오래 탈 수 있는 바이크, 상태가 좋은 바이크를 찾으신다고요? 아니면 좋은 가격으로 합리적인 판매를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청년 오토바이를 찾아주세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오토바이 판매를 원하시나요? 멋진 바이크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AS 걱정 없이 라이딩에만 집중하세요. 블랙과 레드의 조화가 잘 어우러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셨습니다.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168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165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